안녕하세요, 마녀공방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손녀딸이 태어난 관계 아마 영 살에서 한 살까지, 뭐 보통 우리나라로 하면 세 살까지인데 뭐 영 살까지 입을 수 있는 아동 원형을 그려서 아동 드레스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그래요. 어, 치수는 뭐 인터넷에서도 많고 아니면 아가 가슴 둘레를 재세요. 아가 가슴 둘레하고 허리 둘레하고 엉덩이 둘레하고 똑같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슴 둘레만 있으면 모든 게 다 됩니다. 그래서 어, 가슴 둘레를 뭐 했더니 한 사십육 정도 나오고요. 힙도 사십육, 원래는 한 사십 정도 나오는데 클 거를 감안해서 사십육 센티미터 기존에 나와 있는 치수로 해서 등 길이는 십팔 정도를 하시고 조금 큰 애들은 일 센티미터씩 늘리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돌드레스 기준으로 해서 전체 길이를 십팔 센티미터를 일단 그립니다. 그래서 십팔 센티미터를 요렇게 어른하고 똑같습니다. 여기 등 길이하고 가슴 둘레 여기 자르는 여기 라인을 사분의 가슴 둘레를 할 거예요. 사분의 사십육을 사분의 가슴 둘레를 했더니 십일 점 오가 나왔어요. 그러면 가슴 둘레 사분의 가슴 둘레에다가 여유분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여유분을 주실 때 아동복은 이 점 오를 주는 게 정상입니다. 애들이 딱 맞게 하면 불편해해요. 애들은 끊임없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우리 애가 너무 작아서 이 점 오면 클 것 같아서 저는 품을 일 점 오만 여유분을 더 줬어요. 사 등분 한 데다가 일 점 오만 여유분을 주셔서 옆으로 선을 요렇게 그리고요. 여기도 요렇게 해서 밑에를 일단 요렇게 표시를 하시고요. 얘를 삼 등분을 하세요. 삼분의 일 선에서 옆으로 일 센티미터 정도 나가. 그래서 여기를 위로 해서 품선을 만들어줘요. 어른가하고 비슷하긴 한데 살짝 틀려요. 그래서 요렇게 품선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어, 십이 분의 가슴 둘레를 하시면 엄청 작게 나오는데 저는, 저는 사 센티미터를 했어요. 애기라서 사 센티미터를 하고 위로 올라가는 것도 보통 일 점 오를 하는데 저는 일 센티미터만 올렸어요. 그리고 나서 어깨 라인은 여기에서 이렇게 할 때 일 센티미터만 늘려줄 거예요. 여기 품선에서 일 센티미터만 늘려줘서 여기 어깨 넓이가 한 육 센티미터 정도 되게 하신 다음에 요 전체를 이 등분을 하셔서 옥자나 나물자 놓으시고 여기를 요렇게 오목한 곡자를 주시고, 여기도 한 일 점 오 정도만 올려서, 아몰자 없으시면 점으로 이렇게 똥똥똥똥 찍어서 요렇게 라인을 그리셔도 돼요. 그리고 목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십이 분의 가슴 둘레는 요거는 네크 사이즈예요. 요렇게 하시면 패턴이 그려졌어요. 음, 아동 거랑 어른 거랑 별 차이는 없는데 약간의 치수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나서 똑같이 등 길이 아까 십팔 센티미터 줬으니까 얘도 똑같이 십팔 센티미터 주시고요. 옆에 붙여서 편하게 그리려고 이렇게 했어요. 십팔 센티미터 주시고, 옆에 품은 여기 사 분의 가슴들에서 품선 그리는 건 똑같습니다. 여기서 십팔 센티미터에서 사 분의 가슴 둘레는 십일 점 오니까 이렇게 십일 점 오 여기 표시하시고요. 요 나머지는 직선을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삼 등분을 이렇게 하셔서 얘는 삼 등분 선을 그대로 올려줘요. 뒷판은 일 센티미터를 나갔으나 앞판은 안 나고 그대로. 여기는 사 분의 가슴 둘레 플러스 일 점 오 해서 십삼. 그러니까 앞뒤 품은 똑같아요. 십삼 센티미터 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갖고 삼 등분해서 올린 다음에 목둘레를 사 센티미터 줬으니까 십이 분의 가슴둘레 플러스 일이에요. 그러니까 오 센티미터를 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안에다가 네모를 하나 더 그립니다. 그런 다음에 사선을 이렇게 하셔서 요거를 삼 등분 하신 다음에 어른 건 여기 내려오는 애들 건 안 내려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삼 분의 이 선이랑 요렇게 연결을, 어, 옷을 항상 뒷판을 먼저 그리는 거예요. 뒤에 어깨 치수를 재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일 점 오 정도 내려오시고요. 아까 뒷판 어깨를 육 센티미터 줬으니까 똑같이 육 센티미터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앞에가 여기가 훨씬 더 뒤에 여기보다 여기가 더 삐져나와요. 옷은 항상 어깨랑 옆구리만 맞으면 다 맞는 거예요. 얘도 아동끈은 이 등분 합니다. 그래서 얘도 곡자를 사용하시든지 아몰자를 사용하시든지 이렇게 하시고, 얘도 똑같이 일 점 오 주시는 거예요. 어른 것처럼 뭐 줄이거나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그리기 힘드시면 점선 똥똥똥 찍으신 다음에 이렇게 하시고, 아몰자 사용하실 때는 함께 이렇게 안 그리신다 그랬죠. 그러니까 요만큼 이렇게 돼서 그려지는데 하시고 다시 반쪽 이렇게 하신 다음에 앞뒤가 똑같은데 앞에 여기 내려오는 것만 틀리고요. 그래도 어, 남자들이랑 아동은, 여자는 가슴이 있어서 여기를 원래 크게 합니다만은 애들은 가슴이 없고 어쨌든 간에 배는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일 점 오 정도 처짐, 앞처짐을 줍니다. 반절한 데까지는 직선을 이렇게 그리시고요. 여기는 곡자를 사용하시든지 아니면 모자를 사용하셔서 이렇게 곡선으로 그려주시는 거예요. 그럼 요게 앞판이에요. 앞은 이렇게 표시하니까. 그래서 앞뒤 판을 이렇게 원형을 그려요. 애들 것도 뭐 몇 센치 몇 센치 있습니다만 요게 가장 간단하면서 애한테 딱 맞는 옷을 하실 수 있어요. 애들이 요새는 워낙 성장력이 좋아서 큰 애들도 있고 작은 애들도 있으니 가슴 둘레만 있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어, 애기에 따라서 일 센티미터씩만 더 늘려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요게 원형 요렇게 요렇게 해서 원형을 요렇게 만들어 놨어요. 요게 두 개 붙이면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 요걸 가지고 이제 요렇게 해놨으니까 여기에다가 놓고 옷 상의를 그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요거를 뒷판 아까 원형 그려서 만들어 놓은 거를 요렇게 놓으시고요. 원형 그린 거를 요거 그대로 따라 그립니다. 가슴선 표시하시고, 그러면 아동 원형을 놓으시고, 드레스 할 때는 애들은 품 안 늘려주고요. 길이도 안 늘려줄 거예요. 치마를 달 거라서. 그 대신에 목은 파주셔야 돼요. 너무 답답하니까 어깨에서 일 센티미터 파주시고요. 여기는 영 점 오만 파줄 겁니다. 라운드로 할 거라서 이렇게 하셔서, 앞에 저는 단추를 달아줄 거라서 단추 여민 부분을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줬어요. 그리고 팔도 안 파주고 그대로. 그러면 이게 뒷판 드레스 원형이 됩니다. 앞판 원형도 이렇게 놓으시고, 앞판 어깨 일 센티미터 파시면 얘도 일 센티미터 파시고, 여기는 일 점 오 정도만 파줄게. 그래서 요렇게 요거 예쁘게 그리는 라운드 방법은 요렇게 약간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들어오시고요. 여기 일 센티미터 판 거랑 요렇게 일단 네모난 스퀘어 라인을 그리시고 나서 끝에를 아물자를 놓고 요렇게 그리면 되게 예쁜데, 여러분들이 그리실 때 여기 그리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약간 V자로 그려요. 판이 다 됐어요. 목만 파고 다른 건 원형 그대로예요. 그래서 하시고 요렇게 했는데, 여기 보시면 제가 여기 늘린 데서 여기 조금 더 늘렸죠. 요렇게 접어서 단추 부분을 하려고 시접을 주시면 되는데, 시접을 자꾸 까먹어서 여기를 요만큼을 더 준 거예요. 아예. 요렇게 해서 원형을 이용해서 드레스 본을 만들고요. 좀 큰 애들은 팔을 일 센티미터 정도 파서 여기만 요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하신 다음에 밑에 치마를 달아야 되잖아요. 치마는 여기 넓이, 여기 넓이에 세 배를 주시면, 그래서 이렇게 네모나게 얘를 지금 이렇게 하시면 세 배 정도 되죠. 치마를 이렇게 자, 세 배 정도 되게 네모 반듯하게 만드시는데, 어, 길이는, 어, 길이가 한 이십에서 이십오 정도 되면 되고, 애기들 거는 이렇게 해도 거의 롱이에요. 이렇게 하시고 밑에 여기 넓이는 세 배 정도, 이 점 오 배에서 세 배 정도 주셔가지고 길게 해서 나중에 주름 이렇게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하면 이제 요거 패턴은 끝난 거고요. 요렇게 하셔서 이제 소매 없는 옷으로 만들 건데, 혹시 소매 있는 옷을 하고 싶다 그러면 애기들 팔은 이십일 센티미터더라고요. 팔 길이를 이십일 센티미터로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소매산을 칠 센티미터를 잡았어요. 옆으로 선을 이렇게 그리신 다음에 소매가 한 십삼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모리. 요 부분 잰 게 아모리니까 앞뒤 요렇게 요 사이즈를 재셔가지고 고기를 요렇게 앞뒤 별 차이는 없더라고요. 십삼하고 십삼 점 오 요 정도 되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네모나게 하고, 어른하고 틀리게 얘는 사 등분을 하세요. 앞뒤 다 여기가 앞 아모리고요. 여기가 뒤 아모리. 어, 여기는 일 센티미터를 올려주시고요. 밑으로는 영 점 오 센티미터를 내려주세요. 그 여기는 영 점 오 센티미터를 올려주시고, 올려주신 다음에 아몰자로 이렇게 살짝 그리시고요. 아래로는 오목하게 그리는데 영 점 오밖에 안 되니까 아주 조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도 영 점 오니까 이렇게 그리시고요. 이쪽에는 아무 짓도 안 하고 그냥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아동 소매는 거의 이렇게 그리고요. 조금 큰 애들은 뭐 일 점 오, 영 점 팔, 영 점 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셔서 밑에 샤링을 잡아줄 거라서 아무것도 안 하고 네모 반듯하게 했고요. 샤링을 안 잡아주고 그냥 하실 분들은 여기에서 한 육 센티미터 정도씩 나가세요. 중간에서. 그래서 요렇게 사선으로 요렇게 그려주면 요런 팔이 나와요. 그러면 제가 해보니까 잘 맞아요. 요렇게 좁은 건 하면 요렇게 돼서 팔이 되고요. 넓은 건 여기 아동 거는 예쁘게 샤링을 잡아서 뭐 바이어스를 쳐주면 잘 거예요. 그래서 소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해서 저는 어, 요렇게 하신 다음에 저는 요 패턴을 가지고 팔을 달아서 볼레로를 하나 만들어서 입혔어요.
요렇게 하시고요. 아동 거는 드레스는 사실은 만들기가 굉장히 쉬워요. 근데 이제 비싸게 받으니까 할머니의 솜씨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따라해 보시면 진짜 금방 만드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